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산TV 아나운서 모은주입니다. 유튜브 매체를 통해 동영상으로 보도뉴스와 프로그램을 방송하는 저희 양산티비가 다가오는 삼월부터 신설된 정규 프로그램으로 시민 여러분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합니다. 매주 월, 수, 금요일 저녁 다섯 시면 저희 양산티비의 신설 프로그램을 유튜브와 홈페이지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새롭게 편성된 정규 프로그램이 매주 월, 수, 금 저녁 다섯 시에 양산TV 유튜브로 방송됩니다. 그럼 새롭게 편성된 월, 수, 금 정규 프로그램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다섯 시에는 찾아가는 이미자 노래자랑이 방송됩니다. 매월 한 곡의 이미자 가수 노래를 선정해 매주마다 대회 참가자의 노래를 방송해드립니다. 방송을 보시고 가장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되는 참가자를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 됩니다. 추천을 가장 많으신 분을 주간 우승자로 선정합니다. 한 달 동안 매주 주간 우승자분에서 가장 많은 댓글을 받은 분이 월간 우승자로 선정되어 연말 결선에 진출할 자격을 획득합니다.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지정된 이미자 씨의 노래를 가장 잘 부르는 양산시민 월간 우승자 열 명과 아쉬운 이 등 삼, 사 명을 추가로 선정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연말 결선을 진행합니다. 많은 참가 신청을 부탁드리며 참가 문의는 찾아가는 이미자 노래자랑 김효원 담당 피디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매주 수요일 저녁 다섯 시에는 하재운의 동요 부르기가 정규 방송으로 편성되었습니다. 그동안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 출연 가족들이 양산TV 스튜디오에서 촬영 후 다음 날 수요일에 매월 한 번만 방송하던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다가오는 삼월부터는 매주 수요일 저녁 다섯 시에 새로운 동요 컨텐츠로 매주 방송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남녀노소 구별과 차별이 없는 동요 부르기 프로그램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요 부르기 참가를 원하시는 가족은 서정민 담당 피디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매주 금요일 저녁 다섯 시에는 남소희 화가와 함께하는 어반 스케치 기행이 방송됩니다. 양산 곳곳을 찾아서 곳곳의 이야기와 함께 남소희 화가가 즉석에서 그리는 어반 스케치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매주 완성된 작품들은 연말 어반 스케치 작품전에서 직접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어반 스케치 기행에 추천하고 싶은 우리 양산의 곳곳이 있으시면 어반 스케치 담당 김경태 피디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양산티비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더욱 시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민을 위한 방송으로 양산 시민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지금 양산티비를 검색하시고 미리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삼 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양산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